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은 여기 남한산성에 와 있습니다. 새소리가 요란합니다. 저 새들도 자기가 자기 자신이 노년의 삶을 산다 이렇게 생각하는가 궁금합니다. 저 새는 지능이 낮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 사는 거에 바쁘겠죠. 저희들은 과거에 너무 많이 매달려요. 과거를 너무 많이 기억을 합니다. 과거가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저는 젊을 때 그래도 맹산대첩을 돌아다니면서 그런 생활을 한 10년 이상 해서 그런가 과거가 기억이 안 나요. 1시간 전의 것도 기억이 안 나고요. 그렇게 총기가 떨어졌는가 라고 이렇게 제가 제 스스로 의아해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이레이저로 이렇게 쫙 지워지듯이, 지우개로 지워지듯이 기억들이 지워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순간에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어제 누구를 만났고 이런 것도 잘 기억이 안 나고, 그런데 그게 이제 건망증 아니냐 라고 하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내가 건망증인가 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때 건망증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노년이 되면요, 좀 이렇게 과거로부터 지워질 필요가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그동안 많은 거를 쌓아왔기 때문에 그 기억이 축적이 되면은 도저히 그 과거의 기억으로부터 벗어나기 힘들다. 그러면은 그게 참 고통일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겠지만, 과연 좋은 일이 몇 개나 있겠냐. 나쁜 일이 더 많죠. 사람이라는 게 에벨리로 에고라고 제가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업을 해서 돈을 벌어도 그 버는 순간일 뿐이죠. 모았다는 순간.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번 사람이, 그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 86세 됐는데 자기가 지금 이렇게 과거를 생각해 보면 자기 집에다가 명패, 문패 걸었을 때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때다. 그리고 그 외에는 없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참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좋은 것보다 이 기억에 나쁜 기억들이 더 많이 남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얻은 것이 있으면 그게 잃어버린 고통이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초조해하고 불안해하고 자꾸 이런 것이 가진 거를 잃어버릴까 봐 그거를 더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도 이 사람과 이별을 할까 봐 그게 더 두려워하는 것이고, 다 그렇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고통이라는 것이 결국 내 손에 이렇게 가지고 있다가 이게 나가버리는 거, 그 고통이 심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항시 그런 고통을 적나라하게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제가 내년에 그 종부세 고지서 나오면은 아주 그게 급작스럽게 급격하게 그걸 느낄 것 같아요. 그 고통을. 세금 고지서를 직접 받아보시면은 진짜 심장이 벌렁벌렁 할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그러면 이 노년의 삶에 지금까지 이렇게 재산을 모으면서 아니면 열심히 가정을 꾸리면서 살아왔는데 이 말년이 도대체 어떻게 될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제 주변의 노년의 삶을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관계하는 이런 분들이 결국은 돌아가셔요. 결국은 돌아가시더라고요. 돌아가시는데 같이 그래도 이렇게 백년 해로는 못하지만은 남자는 사모님하고 이렇게 같이 어울리면서 말년을 이렇게 지낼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그렇게 흔치는 않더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자는 이 사랑하는 사람과 남자와 같이 어울려서 시간을 보낸다. 그런 분도 상당히 제가 볼 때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 누군가 옆에서 같이 어울리고 이야기하고 서로 공감을 하고 서로 보듬어주고 이렇게 이해해주고 포용해주고 그런 존재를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 노년이 되면 될수록. 왜냐하면 인생은 어차피 외롭고 적적한 인생이거든요. 인생 자체가 외롭고 적적합니다. 가는 길도 혼자 가는 것이지 잠깐의 인연 따라서 배우자 만나고 아들, 딸 낳고 뭐 그랬을 뿐이다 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 인연 따라서 인연이 접착력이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지는데 중요한 거는 내 인생을 내가 혼자 가는데 과연 그 외롭고 적적함을 어떻게 이겨내느냐, 그거죠. 결국은 외롭고 적적함을 이겨내기 위해서 사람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뭣도 필요하다 생각을 했을 뿐이죠. 막상 돈이라는 것이 내 외롭고 적적함을 극복하지는 못한다. 그런 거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그 돈을 버신 분들한테 물어보면 그 말씀을 그렇게 해요.
문패를 달았을 때뿐이다 이겁니다. 문패를 달았을 때. 그러니까 없다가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고 생각했을 때뿐이고, 그 다음에는 돈이 돈을 벌기 때문에 그거를 못 느낀다 이거죠. 결국은 그러면은 사람으로부터 공감 능력이 상당히 필요로 하다 이겁니다. 저는 제가 볼 때는 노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이다. 사람이다 생각합니다. 돈은 공감이 없어요. 공감이. 전투적이고 전투력을 줄 줄은 몰라도 공감 능력이 없어요. 우리가 이 햇빛이나 햇빛을 좋아하는 이유가 뭡니까? 오늘같이 이렇게 꾸무적꾸무적 이제 비 올 것 같은 이런 것보다도 햇빛이 딱 나면은 밝은 햇살을 보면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사람과의 사이의 관계에서도 이런 햇빛을 주는 존재, 그런 사람하고 어울리고 싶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남녀간의 이제 사랑 이런 걸로 이제 귀결이 되고 또 그렇게 생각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을 하면 참 좋죠. 내가 원하는 사람 만나가지고 서로 공감 능력을 공감을 해가면서 서로가 포용해가면서 이해가면서 큰 바다와 같이 이렇게 상대가 한쪽을 이렇게 이해해주고 포용해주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그게 마음같이 되냐고요. 마음같이. 사람이라는 게 참 그게 마음같이 안 돼요. 내 마음같이 안 된다 이거죠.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이 사람이라는 거는 무심한 존재가 아니에요. 무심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는 모든 업의 덩어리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업과 업이 만나가지고 서로 충돌하는 것밖에 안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잠깐의 즐거움은 있어도 긴 고통이 이루어지고 긴 이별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땜질이라 하지 않아, 그 땜질이라는 말이 있듯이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나는 것이다 이거죠. 그리고 자기가 땜질을 해야 될 부분이 있으니까 땜질하고자 만나는 것이고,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좋았던 기억이 그게 있으면 추억을 쌓고 이렇게 살면 좋은데 그게 얼마나 있겠느냐. 그 추억이 그리고 얼마나 오래 가느냐. 잠깐의 추억을 위해서 긴 이별과 고통을 겪어야 된다 라는 걸 생각하면은 그것도 참 못할 짓이죠. 그러니까 사람은 좋은 것만, 좋은 거는 당연하다 느끼고 싫고 나쁜 거 이런 거는 자꾸 회피하려 하다 보니까 일희일비의 과정을 계속 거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좋은 사람을 만났을 때는 감지덕지를 해야 되는데 좋은 사람 만나더라도 그게 감지덕지를 못하고 자꾸 불평불만 하다가 시간을 이제 보내버리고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인연 만나기가 그렇게 힘들다. 결국은 자기 불평불만을 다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사기꾼밖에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노년의 삶에서 사기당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다는 겁니다. 남자는 남자, 여자한테, 여자는 남자한테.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목적의식을 가진 사람들 외에는 그렇게 떠받쳐 주지도 않고 그렇게 감정을 이렇게 큰 바닷물 같이 포용해주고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그런 사람이 드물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노년의 삶이라는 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할 것이 없다 이거예요. 할 것이 뭐가 할 것이 없잖아요. 전투력을 가진 남자들은 거의 다 은퇴하고 나면 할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뭐가 할 것인가? 그러면 봉사, 그 다음에 돈 버는 거, 그 다음에 수행하는 거, 이 세 가지 외에는 가만히 보면은 없다더라 라는 어느 수행자의 말씀이 공감이 가요. 남자가 할 수 있는 게 은퇴하고 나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돈을 벌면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주어진다면은 그것도 참 좋은 일이죠. 그런데 그럴 만한 확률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될 것인가. 그러면 나머지 사람들은 뭐를 해야 되냐. 이렇게 남한산성 찾아다니면서 가을이면 가을인갑다 하고 이렇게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고 돌아다니는 것도 그것도 한두 번이죠. 그리고 술을 먹는 것도 한두 번이잖아요. 술 친구는 나가 떨어지기 시작하죠. 술 많이 먹는 사람부터 이제 저 황천길 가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보면은 제가 옆에도 이렇게 보면은 다 이렇게 건강, 그것도 건강할 때의 일이더라고요. 건강을 잃어버리면 다 친구도 다 누구도 다 떨어져 나가더라. 그러니까 결국은 시간이 있어도 건강이 없으면 뭐를 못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시간과 건강에 있어도 일이 없으면 무료하기 때문에 자꾸 적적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우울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사람의 원망이 생기고 미움도 생기고 자꾸 내가 왜 이렇게 됐는가 그래서 짜증이 나지고 그런 거 아니까 내 인생을 이게 내 인생을 그동안 젊어서 고생했던 그것이 이렇게 해서 보상을 받는 건가, 이렇게 이것밖에 안 되는가 라고 하면 더 짜증이 나죠. 그러니까 남자하고 여자가 이렇게 있을 때 여자는 바쁘대요, 노년이. 그러니까 친구도 계속 만나고, 친구가 이렇게 소원해지는 것이 아니고 계속 만나지고, 또 애들 키우고 손주 보면 손주 봐줘야 되지, 뭐 그 결혼시키려면 결혼시켜야 되지, 할 일이 많다 이겁니다. 그리고 음식도 해야지, 밥도 해야지, 뭐 이렇게 하는데, 근데 남자는 그게 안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수행을 해라, 수행을. 아니면 봉사를 하든지. 그런데 봉사도 그것도 젊어서부터 해야지, 그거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봉사로, 남한테는 봉사해도 내 집안 식구들한테는 또 봉사를 안 하는 것도 그것도 참 모순이잖아요. 아이러니하잖아요.
그래서 수행을 해라, 수행을 하라 하는데, 근데 나이 먹고 수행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수행이라는 게 뭔지를 모르겠다. 저도 이렇게 젊어서부터 가만히 이렇게 세어보면 절집체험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글을 적어가지고 올해 초에 그 책을 내려고 이렇게 원고를 마무리한 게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보면은 제 의식의 흐름을 따라가 봤어요. 그런데 그게 이제 단전호흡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무술 같은 거 이렇게 몸을 단련시키는 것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내 몸 좋아져라 하는 이제 단전호흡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clears throat> 뭔가가 의식의 흐름이 있다. 아, 이게 뭔가가 좋구나. 이런 것부터 이제 그런 원초적인 것부터 시작을 하다 보면은 사람이 이제 또, 아, 자기가 또 뭐를 갈구하고 이게 갈구하는데 이게 왜 안 될까 그러면서 이제 남을 탓해보고 환경을 탓해보고 그러다가 이제 자굴지심으로 가고 내가 왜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꼬였을까 하다가, 아, 그 다음에는 아, 이게 아니구나. 내 현실이 이렇게 못난 현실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구나 라고 이렇게 가면서 또 이렇게 내 인생이 꼬이는 원인이 도대체 뭘까? 전생부터 뭐가 있어가지고 그런가? 아니면 나한테 뭔가 원인이 있어서 그런가? 그런 거를 이제 찾아다니는 과정이죠. 이제 심우도에 이제 목동에 이제 서울을 찾아다니는 과정을 가다가 이렇게 계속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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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면서 이제 내가 나 자신을 이렇게 지켜보고 그런 걸 찾아다니는 그런 모습을 지켜보는 그 나를 찾아다니는 그 나를 이렇게 지켜보는 내가 또 이렇게 지켜본다 이겁니다. 그걸 아, 그렇게 보고 있구나라는 걸 느껴가면서, 아, 이제는 그게 아, 찾을 것도 없고 뭣도 없다라는 거 이제 느껴지면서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렇게 새소리가 이제 귀에 들려오고 마음에도 심금이 올려지고 이렇게 진동이 와진다. 이러고죠. 이제 사람이 만나지면은 좋고, 참 햇빛 같은 햇빛을 보면 좋고, 청송에 이렇게 소나무 바람이 이렇게 소나무 곁가지에 그 향기가 실려오는 그런 바람을 맡으면 참 더 좋고, 이렇게 되어가는 과정에서 그나마 내가 젊어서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그렇게 뭐를 했구나 라는 생각은 들더라고. 그런데 그거를 이제 그런 과정이 없이 말년에 이렇게 내가 뭐를 수행이라고 막 한다는 그 자체가 또 거기서부터 이제 다시 시작을 하면 얼마나 힘들까. 그러니까 이렇게 골프 연습장에 이렇게 가보면은 노년의 사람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 골프에 열심히 매달려 가지고 하는 걸 보면, 아, 저 나이 때 저걸 저렇게 이제 저렇게 연습한다 해가지고 골프가 잘 될까. 결국은 자기 폼으로 가고, 결국 포기하게 되는 거죠. 이제 골프에 흥미를 잃게 되고. 그러니까 나이가 드시면은 뭐 골프는 취미로 정도로만 간다 이 생각이 드는데, 또 그것도 이제 너무 열중을 하는 거예요. 시간이 많으니까 또 거기에다 열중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러게 보면 다른 시간을, 다른 거를 누릴 시간을 이제 거기에서 이제 손해를 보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다른 거 할 시간에 오히려 골프를 하게 되면은 그 집착하게 된다 이거죠. 집착만큼 안 좋은 거, 좋지 않은 것이 없더라 이런 거죠. 근데 제가 이제 그 노년에 이제 그 이렇게 시니어 분들 병원 하시고 그런 큰 이제 매머드 이렇게 복지타운을 하시는 그쪽에 이제 제가 고문 변호사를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이제 55만 평으로 이렇게 형성해 놓는 그런 단지도 한번 가보고 그랬는데, 참 노년의 삶이라는 게 노년의 성생활이라는 게 이것이 상당히 문란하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좀 그게 의외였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본능 중심으로 이렇게 옮겨가는구나. 본능이 이렇게 앞서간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곰곰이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과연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노인의 멋이라고 하지만은 멋스럽게 살 수 있다. 삶의 향기를, 자기가 노인의 향기를 이렇게 드러내면서 살 수 있다. 그게 쉽지가 않다 라는 거를 느껴봅니다. 그리고 노인은 노인끼리만 이렇게 살면은 더 이제 힘들대요. 그래서 이제 자식들, 손주들, 뭐 그리고 젊은 사람들 이렇게 같은 세대, 여러 세대가 같이 모이는 그런 타운을 만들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야 이제 오히려 더 건강에 좋아진다라고 합니다. 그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은 시간과 건강과 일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봉사를 하든지 수행을 하든지 아니면 돈을 많이 벌든지, 돈을 벌든지. 그런데 이제 돈을 벌려고 이렇게 쫓아다니면 돈이 또 가버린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돈, 돈, 돈 하다가 자꾸 이제 있는 그나마 벌어놓은 돈 잃어버릴까 봐 또 고민하다가 밤잠 모르고 밤잠 지새우고 이렇게 가다가 건강 잃어버리고. 그러니까 참 뭐를 하면서 살아야 될지. 그래서 이제 현자들은 수행을 해라. 수행을 하는 것도 그 젊어서부터 해야 그게 이제 노년에 힘이 나고 이제 마음이 안정이 되고 그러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술, 담배로부터는 상당히 멀어져야 되는 삶이 되고, 수행을 하려면 일단은 그 다음에 이제 나 자신이 항시 이렇게 깨어 있어야 된다. 깨어 있어야 된다. 깨어 있으려면 항시 이런 영적인 영성의 그런 느낌들을 항시 받고 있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조만간 이제 말씀드릴 것이 공직자의 삶인데, 공직자가 하면서 참 기강이 문란해지고 그 다음에 타락된 삶을 살아놓고도 말년에 뭐 내가 수행을 한다, 깨달은 삶을 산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종교단체에 와가지고 모자 바꾸고 마치 뭔가가 향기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이제 탈바꿈하는 그런 이제 거기서도 이제 재주를 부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존재하더라 이거죠. 근데 그게 결국은 자기 남을 속일 수는 있어도 자기 자신은 못 속인다라는 겁니다. 결코 인생은 외롭고 적적한 존재다. 결국 무소의 뿔처럼 혼자 갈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거기에 달려있다. 말년에 이렇게 삶이라는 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저도 이렇게 교통사고 당해가지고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안 좋다 보니까 건강에 자꾸 이렇게 신경 쓰이다 보니까, 야, 참 활발하게 이렇게 산을 뛰어다니고 이럴 때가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63.5세인가요? 그때가 이제 건강 부품 나이가 연식이 그때까지라고 하니까 65세 되면은 60, 다 거기서 부품 연식이 다 됐다라고 생각해 보면은 55세 넘어가면 이제 노년이라고도 봐도 된다는 그 말이 일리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55세 넘어가신 모든 분들은 다 이제 노년의 삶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하나를 더 얻으려는 것보다도 잃는 게, 얻으면 잃는 게 더 고통스러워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된다. 근데 뭘로 마무리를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은 그래도 수행이 아닌가. 자기 무의식에 잠재되어 있던 모든 이제 업의 흔적들 하나하나씩 그 접착력을 떨어뜨려야 된다 라는 그 마무리를 이제 하는 데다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지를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렇게 남한산성의 단풍은 아주 곱게 물들어졌습니다. 저는 그동안 오대산에 가 있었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영상은 다 오대산이었습니다. 참 남한산성 여기는 한 3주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곱게 곱게 물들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 산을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삶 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특히나 더더욱 더 행복한 그 행복이 가득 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